시작. 아, 한 번. 아니, 아니, 아니야. <laughs> 잠깐만.
뭘 아니야.
한 번만 더, 진짜 한 번만 더. 도전! 우와! 됐죠? 많이 했죠? 많이 했죠? 스물세 개 한 것 같은데? 스물세 개? 와! <laughs> 됐어요?
맞아?
어, 맞아요. 진짜 맞아. 되게 빨리 했어. 제가 미션을 성공했기 때문에 제작진, 아니 일 번 카메라 감독님께 벌칙 수행을 하겠습니다. 코끼리 열 바퀴를 하고 공을 치는 모습을 보여주세요. <laughs> 오, 비장하게 등장. 아.
열 바퀴. 아, 왜 준비해야지.
네. 웨지 제가 들고 있어요. 하나, 둘. 아니, 도는 게 더 힘들어 보여. 열. 어, 여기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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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. 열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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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힘들어요? 어. 아, 배 아파. 오, 오케이, 오케이. 아, 그...
아,
어떡해. 어, 그 진짜 힘드네요, 이거. 숙여서 하니까. 너무한다, 정말. 나한테. 어. 헐. 오.
잠깐만, 잠깐만.